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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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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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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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카더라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Family! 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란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여러분, 지금부터 다 같이 저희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Yeah!
형아들도 할 거죠?
Yeah.
형아들도 할 거죠?
하세요. 자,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한 번 더. Family Nine Music.
Music.
Family Nine Music.
괜찮아요?
뛰어. 어? 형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그냥 해봤어요.
네. 네.
저 괜찮아요?
네.
아, 형들 앞이라 쑥스럽네요.
뛸까요?
아니요?
아닙니다.
아, 뛰어야 돼요.
아, 뛰어야 돼.
네.
네.
<laughs>
오늘 네?
저희만 뛰나요? 저희만 뛰어요?
저희 다 같이 뛰어야 되는데
네. 한 오른손잡이는 카메라를 오른손으로, 왼손잡이는 왼손으로 같이 뛰시면 좋을 텐데, 아니 뭐 강요는 아니니까 네, 일어나실 엉덩이라도 하실
삼각대 안 가져오셨어요. 네. 어, 어 강연 아니니까 일어나실 분
엉덩이라도 될
분들만
오, 좋아요,
사람.
네.
좋아요, 좋습니다.
예!
네, 네. 좋아요. 어.
아우, 이, 이 소리 참 좋아요. <laughs> 자, 진행해 보시죠.
자, 여러분 이 친구도 일어났어요? 아, 저 뒤에 네, 조, 조심하셔야 돼요.
예, 조심하세요.
이 층 천, 천장에 닿으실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이 친구 조금 조심. 닿을 수도 있어요. 네. 전 안 닿는데. 자, 가보겠습니다. 가자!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움직여, 움직여. Family Nine 움직여. Music. 자, 저쪽으로. Family Nine Music. 좋아요. Family Nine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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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이게 적응이 안 되네요, 이게. 이게 분명히 예전에 못 뛸 때는 적응이 됐었는데 지금은 적응이 안 되네요.
네.
<laughs> 우리만 신난 것처럼 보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그죠?
아, 이거 이거 어렵네요.
그러면 그 양손으로 잡으시고 입만 이라도 좀 해주시면.
와, 맞아요. 같이 하기.
아, 이거 뛰면 이거 흔들리죠?
아, 요즘
그 보정 방지
손떨림 방지가요.
다 흔들림 방지가 다 되어 있어서 안 돼요?
아, 돼요? 네. 그러면은 손떨림 방지 되는 분만 뛰세요.
그래. 이거
아니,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쉽지 않다.
네.
자, 우리라도 신납시다.
그러면 네, 소리라도 할 수
네. 그럼요.
좋아요.
있으면.
네.
그래서 저 영수랑 저는 이 회고요. 당신은 가시잖아요. 그러니까 당신은 그 찬종 배우님 저희보다 두 배 하셔야죠.
마음껏 즐기셔도 됩니다.
그죠?
좋아요!
보여주세요. 내가 김찬종이다.
찬종이다.
젊은 피!
내가 우리 그렇지.
와!
뭐야? 우린 늙은 피예요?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네, 오해했어요.
자, 하, 항상 여기서 자 해볼게요.
네.
패밀리!
패밀리!
나인! 뮤직!
뮤직!
어? 어 뭐야? 아빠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갱스터 갈릭 토마토 올리브오일. 누가? 패밀리 비즈니스는 실시간 정말 잘할 거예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아파의
주방식 갱스터 오대 패밀리 뉴욕 뉴저지로 갈래. 물고기 선물 보냈지 히스리.
어, 두 배로 했어요.